하나님은 우리의 변론을 들으십니다. 그분은 감정적인 하소연이 아니라 진리에 근거한 믿음의 대화를 원하십니다. 시편 89편은 단순한 탄원이 아니라 신앙의 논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과의 대화 속에서 우리가 더 깊은 신학적 성숙으로 자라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변론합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시며 그 약속은 하늘처럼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그분의 인자하심은 감정적인 호의가 아니라 언약에 근거한 신실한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하나님께 약속하신 대로 이루소서라고 담대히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변론한다는 것은 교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신앙의 성숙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약속을 근거로 기도하는 자는 단순히 감정의 위로를 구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구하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주께서 다윗과 언약을 세우셨나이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언약을 기도의 근거로 삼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주님, 주의 이름을 위해 이 일을 이루소서. 주님, 약속하신 대로 제 삶을 새롭게 하소서. 이런 기도는 단지 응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세상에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행위입니다. 존 스토트는 기도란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 스며들게 하는 과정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변론 기도는 바로 그 과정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논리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를 깊게 하시고 신앙을 단단히 세우십니다. 그리고 언약의 신실함을 지식이 아니라 체험으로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변론하며 드리는 이 모든 기도는 그분의 뜻 안에서 반드시 열매 맺습니다. 오늘 주의 성실하심을 기억하며 말씀 위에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하며 삶이 주의 신실하심을 증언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 제 기도는 너무 얕고 피상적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제 필요와 관심을 내려놓고 말씀에 근거한 소원을 아뢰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가 주님을 높이고 제 삶을 변화시켜 세상을 새롭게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